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진실만을 전해드리는 빵시기TV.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이 많은 힘이 됩니다. 또한 멤버십 정기 가입과 영상 아래에 환호 버튼을 누르셔서 저를 도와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은 영상 아래에 가입 버튼을 누르셔서 진행하시되, 모르시면 가까운 핸드폰 매장을 가시면 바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항상 진실된 방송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감사원장이에요. 감사원장은 뭐 하는 거예요? 오로지 정치적으로 편향되면 안 돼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잘못된 부분만 감사하고 처벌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 4년 동안 자기 목줄이 날아갈 만한 검찰총장과 감사원장을 문재인이 지명을 했을 때는 판사는 판결을 보고 판결문을 보고 뽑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당시 이 판사 시절에 간첩들을 모조리 막 집어넣고 진짜 보수적인 판결을 하고 그랬으면 여러분이 문재인이라면 이 최재형 감사원장을 내가 언제 목줄이 날아갈지 모르는 그냥 정말 가장 강력한 첫 번째, 두 번째 감사원 검찰총장에 앉혀놓겠습니까? 그거부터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고, 뭐 미담 이런 건 부수적인 거예요. 예? 대통령 검증은 따로 하는 거고, 그리고 좌파의 대통령이 나온다 그러면 윤석열이라든지 최재형 감사원장이 그쪽에 나간다 그러면 우리가 뭐 이런 짓을 하든 말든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럼 보수에서 대통령 나온다 하니까 검증이 필요했는데 4년 동안 보세요. 상식적으로 문재인이 잘했습니까? 별의별 희한한 짓은 다 저질러 놓고 그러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간첩도 간첩이지만 나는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명분을 주는 거죠. 윤석열처럼 지금 패턴이 똑같아요. 감사원장 때려치고 대선 명분을 주기 위해서 조선일보가 지금 떠는 거고 떠들고 있는 거고, 최재형 감사원장이 감사를 정상적으로 했다면 문재인 정권이 살아남아야 되는 게 정상입니까? 직무유기 또는 같은 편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윤석열은 민주노총의 핵심 단체인 투기자본 감시센터에서 애초에 박근혜 대통령을 최초로 고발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채동욱과 실명을 거론하면서 성명을 낸 게 지방의 평검사인 윤석열을 수사팀에 넣으라고 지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세력이 바로 그거를 실행에 옮겨서 수사팀장을 시켰고, 조작 날조 수사로 인해서 30년 구형을 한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게 다 드러났고, 그때 당시에 그 CCTV에 대한 그 A 검사, 그 검사도 윤석열이라는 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한테 허락을 받고 조국만 드러내겠다, 뭐 이런 거 이제 드러나. 그러면 최재형 감사원장은 이제부터 검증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찬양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지. 박근혜 대통령의 부당한 탄핵에 대한 것도 이 최재형 감사원장이 감사에 착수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할지 안 할지 두고 보면 되는 거예요. 예? 문재인 편인가 아닌가를. 자, 그리고 간첩은 간첩인 거고, 이거 보세요. 중앙일보가 어딥니까? 홍석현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개헌에 분명히 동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바지 사장이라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 지금 딱딱 걸리고 있는 거야. 이 미담을 갖고 처음에 뛰었죠. 뼛속 판사, 미담 제조기, 옛날 채동욱이, 예? 미담 제조기로 지금 띄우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고, 개헌 관점에서 최재형의 건은 이건 중앙일보의 관점인 거죠. 국민의힘 원로 인사는 최재형 원장은 오로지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는 생각으로 2024년 총선에 맞춰 개헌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그래서 5년 지금 대통령 임기를 국회의원과 마찬가지로 4년으로, 그러니까 4년 중임제 얘기하는 거지, 맞추고 총선과 대선을 동시에 치르려면 차기 대통령 임기를 3년이나 반납해야 된다. 자, 이 원로는 그게 바른 길이라면 최 원장은 충분히 그런 희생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 개헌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최재형으로 뽑았으면 정상적인 감사원장이라면 발끈하고 기사 내리라고 해야 돼요. 그쵸? 아무 말 안 해. 이게 기사 난 지가 일주일 넘었거든요. 아무 말 안 해요. 이거 완전 윤석열하고 똑같아요. 조중동에서 띄워주고 아무 말 안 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씩 이제 나오니까 봐보세요. 임기가 1월달인가 그런데 3월달까지면 출마를 못 하잖아. 그리고 원천적으로 감사원장이라는 사람이 이 다음 넥스트를 생각하면 안 되죠. 그러면 감사가 안 되죠. 자, 더 충격적이었던 거. 이 사람 누군지 알죠? 정의화. 정의화가 누굽니까? 여기에 답변해보라고. 간첩 떠나서. 예? 자, 김무성, 김종인, 오른쪽에 정의화. 옛날에 새누리당 때 국회의장했던 이 사람. 이 사람 뭡니까? 셋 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기로 결심하고, 탄핵의 목적은 뭡니까? 당연히 내각제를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셋이서 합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작년에 원포인트 개헌하겠다고 정의당과 민주노총하고 으쌰으쌰 해갖고 개헌을 하겠다라고 원포인트 100만 발안제로 한번 했다가 우리가 국민이 방어했죠. 그리고 김종인은 지금까지 공작을 하고 있죠. 이 정의화는 어디서 뭘 하는가 했더니 최재형 감사원장하고 둘이 만나고 있었어요. 채널A에서 기사 나온 거예요. 이것도 반박 안 해. 지난해 11월 최재형을 만난 뒤 대통령감이라는 확신을 갖고 추대 모임, 이것도 또 공부방 같은 거 만드는 거죠. 저기 윤석열하고 똑같아요. 무슨 뭐 대통령 속성 학원 다닙니까? 대통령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학원 다녀도 되는 거예요? 무조건 뭐 학원을 만들고 뭐 공부한대요. 현역 의원들도 제 뜻에 공감한다. 아니 온 천지가 싹 다 내각제 개헌하겠다 그러는데 이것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감사원장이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니면 됩니까? 이 정의화라는 사람을 만나도 됩니까? 그럼 이 사람은 새누리당 때 <clears throat> 국회의장이잖아. 그럼 객관적으로 보수라고 생각하는데 개헌 논자고, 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라고요. 그럼 문재인이 이 최재형 감사원장을 간첩들을 다 풀어주고 그래서 저 사람을 믿고 감사원장을 넣는데 정상적이라면 정의화랑 뒤에서 만나가지고 대통령을 하려 그래? 그러면 청와대에서 비상 걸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야합질해갖고 내 목에 칼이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감사원장인데? 청와대는 잘한대잖아요. 감사 잘하고 있대잖아. 윤석열하고 지금 패턴이 똑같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거 고발 들어갈 거래요. 감사원장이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는 고소각이라 그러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보라니까? 본인이 <clears throat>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닌 거에 대해서 해명도 안 하잖아요. 이게 무슨 우리 보수 유튜브에서 흘린 허위사실 유포입니까? 채널 A에서 기사를 쓴 거잖아요. 반박을 안 하잖아. 응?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그냥 뭐 간첩이 어떻고 공안법이 어떻고 이런 세작질 하지 말고. 아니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세작질하는 사람 여기에 답변을 해보라고. 이렇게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녀도 되는 거예요? 작년 11월부터? 정상적인 국가라면 국회의장을 했던 정의화를 만나고 다녔다고 하면, 그래서 대통령을 하겠다고 하면 지금쯤 청와대에서 발칵 뒤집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하잖아요. 오로지 그냥 미담으로 갖고 그 뭐 아이를 이렇게 해갖고 무슨 뭐 했다 이런 것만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선동을 당하고 있는 거야. 간첩 풀어준 거에 대해서도 분명히 밝혀야긴 밝혀야겠지만 제가 말하는 게 그게 본질이 아니라고요. 지금 이런 거 다 어떻게 해석할 건데. 개헌에 대해서도 중앙일보 기사 썼는데 반박을 안 해. 윤석열도 반박 안 했잖아. 1월 임기고 3월 달까지 이게 안 맞으니까 슬슬 조선일보가 피해자 코스프레로 검찰이 감사원장을 수사한다. 이거 별거 아니거든요. 이거 수사해봐야 뭐 감옥에 들어갈 것도 아니야. 그런 식으로 수사를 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로 하면서 우리 보수의 예전에 윤석열이 막 추미애나 정권의 청와대에서 막 그 여당에서 막 까였을 때 그냥 막 순식간에 막 지지율이 올라갔잖아요. 가만히 있는데도. 그런 효과를 보려고 조선일보에서 또 엊그저께 또 기사를 써준 거 아닙니까? 그건 또 두 가지 목적이에요. 왜? 감사원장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을 하려면 이 사표를 던지고 나와야 되는데 그 명분을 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패턴하고 똑같다니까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요.
뭐 간첩에 대해서도 해명할 거는 분명히 내가 안 물어봐도 다 나오겠지만 이 중앙일보 기사 2024 총선에 맞춰서 개헌할 수 있는 사람 최재형이 가장 적합하다. 그럼 나 개헌에 동참하지 않는다 그러면 발끈하고 기사 내려라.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 말도 안 해. 기사 나온 지 일주일이나 됐는데. 중앙일보 홍석현이가 내준 건데. 김종인과 김무성, 정의화 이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기로 결정하고 내각제를 하기 위해서 내각제 합의를 했던 내각제 3인방인데 이 정의화를 작년 11월부터 만나고 다녔대잖아. 감사원장 신분으로 저렇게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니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저거에 대해서 해명 안 하잖아요. 최재형 감사원장. 조용하잖아. 해명해보라고. 자, 공부방 모임. 무슨 뭐 대통령 하려고 맨날 무슨 속성 학원 다닙니까? 대통령 속성학원 같은 거 있어? 윤석열하고 똑같아요, 패턴이. 예? 그리고 더 하나 내가 여러분들한테 상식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최재형 감사원장님이 진짜 보수의 대안이라고 생각하고 그랬다면 문재인이 지금까지 살아남질 못하죠. 감사를 제대로 안 했다던가. 둘 중에 하나잖아. 지금 예를 들어서 보수에서 지금 막 윤석열도 영입해야 된다, 최재형을 막 이렇게 띄우잖아요. 지금 당론이 이원집정부제 개헌이잖아요. 얘네들 지금 개헌하려고 난리잖아. 탄핵을 묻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나오면 살아남을 놈 하나도 없어요. 조중동부터. 그러니까 언론사하고 다 합심이 돼가지고 지금 개헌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개헌 싫어하잖아. 내각제 개헌 싫어하죠. 반대하잖아요. 전 국민의 거의 다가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 개헌이라고 말을 안 하고 뭐 지방분권, 뭐 무슨 국민 대통합, 여야 무슨 대통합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자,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최재형 감사원장이나 윤석열이 내각제 이원집정부제를 반대한다라고 그런 반대 세력이라 그러면 저 사람을 대통령으로 추대하겠어요? 홍준표를 왜 안 받아줍니까? 내각제 혼자 내각제 반대하고 있거든. 김기현이처럼 납작 기어갖고 홍준표가 만약에 뭐 과거를 떠나서 잘못한 게 많지 하지만 지금 내각제 반대하고 있잖아. 유일하게. 안 받아주는 거야. 왜냐면 전체가 지금 국회의원 전체가 여야가 다 내각제 하려고 그러는데 홍준표 안 받아주는 게 내각제 반대 박근혜 석방하라고 그러니까 얘네들하고 180도 틀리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최재형 감사원장이나 <laughs> 윤석열이 내각제 반대다. 정말 보수 우리 입장하고 똑같다. 그러면 쟤네들이 대통령으로 모시려고 하겠습니까? 다 지들끼리 맞으니까 편이라고 생각하니까 문재인도 잘한다고 박수 쳐주고 있고 여야가 박수 쳐주고 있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수 국민들만 막 미쳐갖고 찬양을 하고 있고 보수 원로라든지 보수 몇몇 유튜버들이 뭐 어디에 밥그릇을 들이댔는지 모르겠지만 같이 개헌해가지고 최재형 감사원장이 대통령 돼봐야 바지 사장이지. 내각제 반대를 안 하면 내각제 하게 되면 내각제 의원 내각제 대통령이 껍데기지 무슨 놈의 대통령이 그게. 그러니까 아까 같은 이런 기사에 대해서도 아무 말 답변을 못 하잖아요. 윤석열은 박근혜 대통령 조작 날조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건 대통령이 될 수가 없는 거고, 최재형도 마찬가지예요. 감사원장으로서 작년부터 벌써 그 특정 계파를 만나고 다니고 개헌에 대해서 논하는 것 같고, 중앙일보 홍석현에 대해서 이 자기를 개헌에 대해서 최적합한 그런 기사를 넣었으면 감사원장으로서 발끈하고 승질을 내야 되는데 아무 말도 안 해. 문재인도 아무 말 안 하잖아. 그리고 문재인이 여지까지 살아있다라는 것만 해도 그거는 여러분들이 의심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뭐 댓글에 뭐 여기저기 그냥 전문가들 얘기를 듣고 그 말이 맞다라고 100% 팩트인 양 말하지 말고, 아니 보수 대통령을 하려면 검증이 필요한 거지. 안 그래요? 막말로 저런 미화, 미담 같다 하면은 대통령 안 될 사람이 어디 있어요? 평생을 드실 거 못 드시면서 몇 억을 막 사회에 기부하는 분들, 이런 사람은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 할아버지가 돼야겠네. 그렇잖아요. 그건 별개죠.